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 바로 SY입니다. 자, 이 종목이 여러분들 8월달, 9월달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투자 포인트로 보시면 되고요. 왜 중요한지 하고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죠? 요거 중점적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SY가 지금 8월, 9월달에 제가 중요하다고 분석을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8월, 9월달에 중요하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요거 지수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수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여러분들 지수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주식하시기 너무 어렵죠? 그쵸? 뭐 열심히 분석해서 매매한 것 같은데 좋아 보여서 샀지만 잘 안 가고 빠지고, 근데 빠지는 게 여러분들 지수 때문에 빠지는 게 뭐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20%는 우습게 빠지는 장입니다. 그만큼 좀 어려운 구간이고, 대신해서 여러분들 올라가는 종목들 놓고 보면 테마주들 너무 무섭게 올라가죠? 테마주가 기회 있는 거는 알겠는데, 왜냐면 지금 장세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테마주 장세예요. 테마주 장세인 거는 알겠는데 테마주들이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어려우시죠? 왜냐면 너무 순간적인 급등, 급락 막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비중 넣기도 좀 어렵고 겁도 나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죠? 그런 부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지수가 좀 어려운 구간이고, 그 다음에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슈가 나와 버리면 종목들 매매하려고 놓고 보면 차트는 저 위에 올라가 있고 내가 살려고 하니까 꼭대기 같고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거의 접점을 찾는 거죠. 자, 지수가 어려운 부분들하고 그리고 접점을 찾는데 테마주들이 이미 급등 나온 부분들하고 접점을 찾는 겁니다. 이 중간 어디쯤에서 투자 기회가 있을 만한 게 뭐가 있는가를 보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 관점으로 제가 SY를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중요한 게 8월, 9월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 지수 관련주가 아닌 부분들하고 테마주도 아닌 부분들하고, 그쵸? 테마주라고 하는 거는 완전 정말 들썩들썩 하는 거 있죠. 초전도체나 맥신이나 양자 컴퓨터 뭐 이런 애들 말고, 이미 급등 나온 거 말고, 일반적인 관점에서의 분석을 해보면 저는 여기로 귀결이 된다라고 봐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자, 지금 보면 2분기 실적 발표한 지 얼마 안 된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쵸? 그럼 포인트를 여기서 잡는 거죠. 2분기 실적이 방긋 웃을 만하게 잘 나온 회사들. 이해되세요? 요 회사들이 전 기회가 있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호재까지 있으면 더 좋겠죠? 여러분들? 2분기 실적도 잘 나왔는데, 야, 호재까지 있어. 거기에다가 저는 에스와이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차트가 여러분들 이게 월봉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서 지금 이 음봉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2분기 실적에다가 호재가 있었는데 최근에 조정까지 보였던, 너무 thank you지. 최근에 조정까지 보였다 그러면 뭐 그 금상첨화 아닙니까? 재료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지수가 어렵지만 다른 일반적인 상황의 종목들보다는 투자 기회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어디에? 에스와이에. 그래서 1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하고 호재하고 최근 조정 요런 부분들까지 해서 제가 싹 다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올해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 구간 있죠? 자, 여기에서 엄청난 상승세 나왔습니다. 3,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6,000원 가까이 올랐으니까 두 달 만에 두 배 가까이 올랐던 게 여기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이때는 에스와이가 왜 올랐습니까? 이때 에스와이가 오른 이유 여러분 기억을 하실까요? 전쟁으로 가야죠. 우크라이나. 그렇죠? 우크라이나 재건. 건축 쪽이니까 요쪽으로 기대감이 있었던 시기가 여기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에 많이 올랐다가 한 달 쉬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너무 고마운 부분들이지 않을까. 가격적인 매력, 그 다음에 안정성을 추가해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음봉 맞은 요 조정 나온 구간이요, 괜찮다라고 봐요. 지금은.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재건 때문에 올랐었고, 지금은 여러분들 네옴시티, 사우디, 그쵸? 요거까지 좀 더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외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건축 중에, 건설 건축 중에 굵직굵직한 거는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에스와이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지수가 지금 안 좋을 때 보시면 지수 너무 어렵잖아요. 욕 나올 만큼 막 좀 그렇지. 좀 짜증나죠? 지수가 좀 어려운데 어려운 구간에서도 이렇게 호재가 나오고 호재권 이렇게 이렇게 있고, 실적도 지금 상반기 역대 최대치 영업이익 나온 부분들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바닥 잡고 올라오는 부분들, 탄력도도 있는 부분들인데 8월, 9월이 시기적으로 맞춰보면 중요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핵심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세요. 아하, 우크라이나 재건 있었고 네옴시티를 새로 프로젝트 등록했다. 아하, 실적도 지금 상반기에 잘 나왔다. 역대 최대 영업이익. 아하, 하는 거죠.
그러면 8월, 9월에만 전략만 잘 잡고 타이밍만 잘 맞추시면 지수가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기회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이 SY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당연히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릴 거고, 자, 어떻게 도와드릴지 잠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어려운 거 없으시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010-5865-4234번으로 SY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SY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요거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고맙겠다라는 생각을 전 해보고요. 여기에 여러분 상승할 수 있는 기간과 그 다음에 추매 방법, 그 다음에 비중 조절 방법 이런 부분들 총망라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 초보자분들도 요거 하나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따라주시면 쉽게 전략 잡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거 영상 통해서 좀 알려달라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어렵습니다. 왜냐? 주요 정보와 좋은 정보는 여러분들 우리끼리만 알아야죠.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는 사항은 여러분들이 꼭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만큼 철저하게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요거 왜 그러냐 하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합심해서 우리끼리만 수익 많이 내보자 이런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쵸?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SY 문자 주셔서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월 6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100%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KBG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3월 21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72% 수익, 그리고 4월 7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60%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날 현대 비앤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40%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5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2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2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96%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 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40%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19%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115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12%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20% 수익, 쪽은 7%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14%에서 27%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